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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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뭐 여기? 보자기 보자.
콜대 보자.
콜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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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데보자 왔습니다.
콜대 보자.
이분이 지금 정신이 나간 듯 봅니다.
아니 아니 얼마인가 좀 보고.
아, 네, 사먹는 게 아니었군요. 아, 순간 착각했습니다. 이 영상을 기록에 남기려고 바로 켰는데, 아, 먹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 분명 하나 먹지 뭐 이렇게 들었는데 기가 나갔나 봅니다. 자, 들어갑니다. 스낵바에 딱. 메뉴를 보고 들어오시니까. 여기 메뉴 있네. 메뉴.
메뉴.
과연 저, 저분, 이분은
소시지 없나?
어?
소시지. 디저트. 그럼 샐러드.
뭔지 알 수가 없네.
응, 샐러드. 소 이거.
술이네.
이거.
해석해?
아니. 그 샐러드고 여기는 플레이트 주.
노스 플랫.
아, 그거 그거 좀 줘봐. 프라이드 소시지. 어, 여기 있다. 이거 어때? 이거 한번 봐봐. 여기 여기 섹션.
잠시.
프랑스 밖에서 먹고 싶은데. 아, 여기서 먹으면 안 되나? 이거 일단 시키고.
비 온다는데?
여기 천원 밑에는 비 안 맞잖아.
어머, 아, 그러네.
응.
얼마나 걸리는지 봐야지. 아, 십칠 왜? 내가 어딨어?
응. 프랑스 됐어.
아니, 아직 네트워크가 안 돼. 영어 할 줄 아는 거 아니야? 제한구역 서비스 네트워크 안 돼.
이거 괜찮잖아?
여보, 켜봐.
프라이 소시지 French 메이션. 이거 괜찮을 거 아니야?
응. 어, 해봐, 그럼.
머핀.
안 돼. 인터넷이. 여기.
소시지. 소시지만 있는 거 없지, 자기야? 안 보이지?
소스.
자기 샐러드 먹고 싶어?
소세지가, 소세지가 어디 써 있어, 근데?
여기 있잖아. 소, 아, 소스.
소스 몇, 씨, 오천 씨. 근데,
샐러드 먹을래?
입구도 소스 밖에 나가고.
왜 샐러드랑 먹어야지. 커피랑 먹을까?
그래, 커피에다 먹자.
응, 커피, 커피. 커피 있는데.
또 못 먹을 것 같은데 왠지 불안하다. 싸늘하다.
야, 몰라, 아무나. 그럼. 샐러드 먹어.
그러니까 에스프레소?
그래?
아니, 카, 카푸치노?
그래?
아, 카푸치노. 나 콜라 하나 먹어도 되겠다.
어디 있어?
콜라.
코카.
너무 비싸다.
너무 비쌀 것 같다. 한 잔 먹어. 이거 먹어, 더블. 카페 더블.
나 먹고 싶지 않은데?
어, 샐러드 먹어, 그럼.
지금 몇 시야?
시간 없어. 십이 분이야. 너 밥도 데워야 돼. 결정해. 나 밖에 나가 있을게.
응.
알았지? 나 밥 데우러 간다.
이거 해야겠다.
어, 밖에서 먹, 먹, 먹나 그래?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사실.
가, 그럼. 메뉴판 저기야, 여기. 갖다 놓고 우산 들고 나와. 결국 못 먹습니다. 결국 못 먹습니다. 뻔한 예상했던 그거지만.
I'm sorry. The train is coming. So.
빨리 와. 뭔 커미 말을 하지 말고. 그냥 얘기하면 되지. 와면 되지. 뭘 train coming이야. 쟤네도 시간 뻔히 하는데. 저기 가서 먹어. 예상했던 결과입니다. 먹지 않습니다.
조리 준비하세요, 조리 준비.
빨리 갑시다. 물 있나?
어.
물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데. 일단 밥부터 조리해 봅시다. 잠시 후 우리는 콜데보자 벤치에서 밥을 처먹겠습니다. 밥, 밥, 삐라라. 저기 의자 있어. 저기 앉아서 먹자. 비 오는 콜데보자. 어, 여기 물 나올 것 같아. 식수는 그걸로 하고 여기 데우는 용은 저물로 하면 되겠다.
이거 하면 되겠다, 여보.
아니, 그러니까 데우, 여, 거기서 하면 된다고.
어, 여기서 먹으면 되네.
여기 앉을까?
어, 테이블도 있고. 우리 먹으려고 딱 있네, 여보. 머리까지 다 떨었다.
그냥 여기서 먹자, 그냥. 어때? 기차역을 볼 수 있는 게 저기, 저쪽이 낫지 않아? 저쪽 봐봐. 반대도 있어. 여기 낫지 않아?
음, 중간중간 화장실도 있네.
잠시 후 뭐예요?